공포의 수학, 아이들이 지쳐간다. 수포자 안 되려면 초등 연산 습관부터 잡아라. 수학은 즐거운 숫자놀이, 게임 도구를 활용해보자. 수학교구 전문기업 업브레인에서 자신있게 출시한 신제품 업브레인 스마트 큐브. 첫째, 전국 육백여 유치원 초중고 선택 업브레인. 이천삼 년부터 전국 유치원 초중고교 육백여 곳의 교구로 사용. 수학적 사고와 논리력 향상은 물론 스토리텔링 유형의 수학 문제도 쉽고 재미있게 놀면서 즐기는 신개념의 수학. 둘째, 수학이 제일 재밌어요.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던 분수와 소수 붙였다 뗐다 하는 동안 개념이 쑥쑥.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의 원리도 손쉽게. 정삼각형 여섯 개를 붙였더니 육각형이 짜잔! 외우는 수학에서 눈에 보이는 수학, 손에 잡히는 수학으로 수학적 사고력이 쑥쑥, 창의력이 쑥쑥. 셋째, 안전한 프리미엄 교구. 개시 자율안전 확인 필. 특허받은 원리와 기술력, 무독성 재질로 안전하고 정육면체 기본 큐브에서 삼각, 볼록, 이분의 일, 기어 등 다양한 부품으로 상상하는 모든 것을 바로바로 좌우 양옆, 위아래 마음껏 끼고 연결하는 정육면체 구조로 무한 결합, 무한 장착. 넷째, 수학교구 총망라. 업브레인 큐브 하나면 오케이. 일삼오칠구 홀수의 합으로 만드는 도형에서 다섯 개의 조각으로 만드는 아기 공룡 펜토미노, 일곱 개의 조각으로 창의적인 입체 모형 소마 큐브, 일곱 개의 도형으로 만드는 칠교 퍼즐, 우리 아이들의 스토리텔링 수학 교구 업브레인 스마트 큐브 총 이백오십육 종의 창의 교육 프로그램북 한 권과 수학 교육 프로그램북 한 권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한 달 학원비도 안 되는 오만 구천팔백 원. 수학이 어려울 땐 업브레인 스마트 큐브 꼭 구입하세요.
요즘 수학은 통 어려워서 집에서 가르치기 정말 힘들었거든요. 업브레인 교구를 하고부터는 수학이 재밌다고 난리예요. 혼자 앉아서 하루 종일 뚝딱뚝딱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이 직접 만지고 조립하는 동안 창의력과 공간 지각 능력을 키워주고 논리적 과학적 사고를 발달시켜 수학적 감각을 키워주는 우수한 교구인 것 같습니다.
분수나 소수, 수의 연산이나 공간까지 어려운 수학적인 개념들을 쉽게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유치원은 물론 초중 고등학생까지 실제 일선 교육 현장에서 수학교구로 사용되는 놀면서 즐기는 신개념 수학교구. 단답형 수학에서 스토리텔링 수학으로, 그래서 수학교구도 달라졌습니다. 전국 유치원, 초중고교 육백여 곳의 교구로 사용. 수학교구 전문기업 업브레인에서 자신있게 출시한 신제품 업브레인 스마트 큐브.
정육면체 구조로 무한 결합, 무한 장착. 연결 부위를 모서리에 두어 사선 결합도 척척. 십자형으로 모양을 내 어린아이들도 쉽게 결합하고 단단하게 고정. 책에 실린 블록들까지 한 번에 책 속 주인공이 현실로 상상하는 모든 것을 바로바로. 일산 킨텍스 전시장 인기 폭발. 외우는 수학에서 눈에 보이는 수학, 손에 잡히는 수학으로 수학적 사고력이 쑥쑥, 창의력이 쑥쑥. 우리 아이들의 스토리텔링 수학 교구 업브레인 스마트 큐브 총 이백오십육 종의 창의 교육 프로그램북 한 권과 수학 교육 프로그램북 한 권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한 달 학원비도 안 되는 오만 구천팔백 원. 수학이 어려울 땐 업브레인 스마트 큐브 꼭 구입하세요.